25년 전인 그때만 해도 21세기를 바라보는 오늘과는 여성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많이 달랐습니다. 집안에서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는데 크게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던 때입니다. 그런 때 여성들을 향해 과감하게 세계를 무대로 삼으라는 연설은 현모양처의 이미지를 가진 어머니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. 영부인으로서 이 나라 저 나라를 다니며 변화하는 세계를 보고 그 속에서 활약하는 다른 나라 여성들의 모습을 보며 생각의 변화를 가지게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 그때의 어머니 모습을 생각하면 여성들의 무대가 한결 넓어진 오늘날에 어머니가 살아있다면 어떤 여성의 역할을 맡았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예상치 못한 어머니의 모습이 기대되기도 합니다.